안녕하세요, 메이저맨 여러분. 자, 메이저 김사장입니다. 자, 오늘 요거 보시다시피 세 개인데 뭐 한 분이 주문하신 건 아니에요. 지금 제가 시간이 약간 촉박해서 오늘은 모음으로 어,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모리모토 어, 유소년입니다. 유소년. 유소년 아이웹 십일 점 이오인데요. 요거는 일루미트 저희 메이저 제가 사용하던 일루미트를 급하시다고 구입하신 분이 어, 아드님 선물로 구매를 해주셨는데, 예, 유소년인데 하드합니다. 그래서 각잡기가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유소년 분들이 사용하기 딱 좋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 사, 오, 육, 아, 오, 육 학년 정도, 뭐 중학교 일 학년까지, 아니면 여성분들도 괜찮고 손이 아주 작고 십일 점 이오를 원하신다거나 이런, 어, 분들에게 적합한, 어, 글러브입니다. 에, 일반 성인 글러브랑 큰 차이가 없습니다. 보통 유소년은 되게 부드럽고 약하고 가볍고 그런데 이거는 거의 성인용과 동일한데 사이즈가 좀 작은 느낌? 그러니까 요거는 음, 그렇게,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저희 기성 엊그저께 입고된, 예, 내야 십일 점 칠오입니다. 요거는 지금, 어, 잠시만요. 예. 아, 아, 아까 앞에 거 유소년을, 아, 성함 말씀 안 드렸는데 경기도 고양시에서 이상땡님이 유소년 주문해 주셨고, 그 다음에, 어, 서울 구로구 황은땡님께서, 어, 요거 지금 이게 맞나? 예, 비알비. 예, 요거 검정 빨강 검정, 예, 검빨검 주문해 주셨고, 그 다음에 요 오렌지, 요거는 모리모토 헬멧하고 같이 구매를 해주셨어요. 경기도 화성시에서 이재땡님께서 주문을 해주셨습니다. 모두 모두 너무 감사드리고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라며, 죄송하지만 각잡기 후에 월요일날 발송이 돼서 화요일 정도 받으실 겁니다. 자, 각잡기를 들어갔는데요. 요거 한번 슬쩍 보시죠. 어, 아이고, 요거 묻었네. 요거는 좀 빼, 다른 걸로 교체를 해서, 예, 작업을 하겠습니다. 음, 오렌지, 검정, 그리고 검빨검, 이렇게, 어, 검정 부분 가죽, 물론 빨강이나 오렌지도 괜찮은데 특히 검정 부분 가죽이 굉장히 괜찮고요. 예, 만듦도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자, 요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제가 깜빡 잊고 요 오더 글러브를 빠뜨렸어요. 그러니까 총, 어, 모리모토, 그 다음에 오더 글러브, 그 다음에 기성 메이저, 메이저 기성, 이렇게 네 가지를 한 번에 묶어서 영상에 담겠습니다. 어, 혹시 이거 서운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죄송합니다. 뭐 제가 뭐 이런 적은 없었는데, 물론 이제 같이 주문하신 거를 동시에 이제 작업하신 적은 있지만, 아, 시간이 너무 지금 촉박해서, 어, 죄송합니다. 어, 빨리 해서 빨리 갖다 드려야 될 뭔가가 있어가지고. 아, 지금 하계티가 저희가 이제, 에, 하계티, 저희 메이저 자체 제작 하계티가 이제 출시가 돼서 반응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급하게 또 필요하시다고 그래서 먼 거리가 아니라서 또, 또 택배로 가면 또 지연될 수도 있고 그래서 제가 직접 가져다 드리는 걸로 해서 그것 때문에 이제 좀, 아, 시간이 좀 촉박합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착수는 제가 하기가 조금 쉽-, 그러니까, 예, 제 손에 들어가긴 해요. 근데, 어, 만약에 이게 크다면 이일일 착수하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글러브질을 좀 편하게 작업을 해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초등학생 저학, 제가 알기로 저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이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조금 안쪽으로 이렇게, 예, 일반적인 각잡기보다는 조금 안쪽으로 볼집이 약간 좁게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작업했습니다. 물론 좀 더 해야 돼요. 해야 되는데, 이 착수를 좀 하고 해야 되는데 너무 넓어지니까 손가락이 부분이 계속 이렇게밖에 마사지 못하고 있고, 어, 뽑으면 약간 부드러운 편이라서 shaping은 뭐 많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요거, 어, 마무리해서 보내드리고요. 자, 다음 거 글러브 진행하겠습니다. 진짜 완성이 됐습니다. 예, 부드럽게 잘 쓰시면 좋겠고 손에 잘 맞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자, 다음 글러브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작업 중입니다. 지금 보니까 저랑 이제 카, 카톡으로 이제 이 주문하신 분이, 예, 학원 선생님 같아요. 아니면 학생일 수도 있고요. 예, 체대 뭐 관련, 어, 그쪽에 계신 분 같습니다. 학생 같기도 하고, 예, 일단은 그래서 뭐 성인의 뭐, 아, 어, 성인 같은 느낌이 나서 일단 착수를 해서, 이게 나이를 알 수가 없으니까, 어, 저희 착수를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이런 게 좀 판단이 조금 안 돼요. 그래서 일단은 현재는, 어, 느낌상 대학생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물론 뭐 선생님이라면 좀 더 나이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성인이라고 판단하에 착수를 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이게 유에스에스 티어지만, 어, 지금 요 가죽의 뭐라고 강도라고 그래야 되나요? 그렇게 많이 부드럽진 않아요. 그러니까 적당히 하단 정도. 저는 요 지금 저 이 등급 가죽이 참 저는 좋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지금, 지금은 지엑스엠을 쓰고 있는데, 어, 지금 검정색 베이지, 요거를 좀 써볼까 합니다. 그래서 저 다음 주에 고민 좀 하다가 제가 실사를 만약 하게 되면, 어, 요건 또 영상을 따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잘 나와서, 예, 배색도 좀 마음에 들고 해서 그렇고요. 지금은 이게 실사를 거의 실사에 준하게, 예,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어, 마사지하고 shaping까지 다 마쳤습니다. 어, 지금 뭐라고 설명드려야 되지? 예, 일단 각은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손을 딱 끼면, 예, 이렇게, 예, 각이 이렇게 디귿자로 나왔습니다. 물론 이 지금 제방끈 부분이 부드러워지면, 힐이죠, 힐 부부, 부드러워지면, 어, 훨씬 수월해지실 건데, 지금은 이제 새끼 쪽하고 이쪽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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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지를 쓰셔도 되는데, 이렇게 글러브질을 처음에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엄지 쪽이 조금 타이트해서 좀 하드해서 마사지 좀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정도 됐고요. 어, shaping은 요 부분, 예, 요 부분. 예, 그래도 이게 약간 와이드 패턴보다 볼집이 약간 좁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볼집을 늘리려고, 물론 여기도 쳤죠. 여기 <clears throat> 검지, 어, 검지, 중지까지 이렇게 약간 넓게 이렇게 했습니다. 손이 크시면, 예, 이렇게 해서, 예, 글러브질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손이 작으면 뭐 제가 이일이 성애자는 아니지만 이일이 끼시면 굉장히 수월해집니다. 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일단 촉감, 가죽의 촉감이라든지 맞는 상태라든지 굉장히 양호하고 굉장히 좋습니다. 어, 받으셔서 만족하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자, 다음 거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요거 시, 어, 마사지는 좀 더 할 거고요. 음, 오일링까지, 오일링 좀 조금, 어, 뭐랄까, 조금, 어, 좀 진하게, 예, 좀, 어, 뭐라 그럴까, 촉촉하게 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여기까지 하고, 자, 메이저 기성 이 등급이었습니다. 자, 다음 거 넘어가겠습니다. 자, 아까도 이렇게, 어, shaping을 했습니다. 그리고 shaping을 더 할 거고요. 어, 자, 지금 이 정도 작업이 됐습니다. 예. 저는 글러브질을 이제 막 엄지를 거의 좀 잘 안 쓰는 편이라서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엄지를 쓰시면 이렇게 대신 엄지를 쓰면 장점이, 단점이 저는 이제 중지에 힘이 들어가거든요, 누구나. 왜냐면 이제 이렇게 힘을 주기는 힘드니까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처음에 완전 부드러워서 길이 들어서 이제 뭐랄까 딱, 어, 배꼽이 안 나온 상태로 부드러워지는 단계까지 가려면 처음에는 이렇게 닫으셔서 캐치볼 하시는 게 좀 더 좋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어차피 실사든 뭐 기본이든 간에 실사의 경우에는 받으셔서 어느 정도 조금만 하시면 되고요. 기본은 아마 조금 더 꽤 만지셔야 되는 상태니까 그거는 감안을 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 기본 각잡기 예, 신청하셨네요. 그럼 여기까지 하고 shaping을 더 칠 겁니다. 그리고, 어, 지금 요것도, 어, 약간 oiling을 약간 헤비하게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한번 마지막 보시고, 요. 아, 그리고 한 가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질문이 있었어요. 유튜브 질문은 아니고요. 이런 끈, 끈이 들어가잖아요. 이런 끈들 중에 여기 끈, 웹에 들어가는 끈은 도톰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들어가는 거, 여기 들어가는 거, 여기 들어가는 거, 여기 들어가는 건 얇아요. 어, 저희는 그렇게 합니다. 이거 가지고 트집 잡으시는 분이 있으셨어 가지고, 트집, 트집은 아니고 왜 얇냐? 저는 얇게 만듭니다. 예, 거기까지 <laughs> 말씀드리고, 이거는 모양을 내기 위한 끈이기 때문에 두께가 두꺼울 필요가 없어요. 그럼 무거워지기만 하기 때문에. 뭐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이제 정, 어, 정상적인 보통의 두께, 뭐 다 보통의 두께는 아니면 얇은 게 들어갑니다. 이쪽에는. 여기랑 여기 예, 힘이 가해지는 부분들은 예, 두꺼운 끈을 쓰고요. 나머지 요 부분들은 크게 많이 두껍지 않은 상태로 하니까 그렇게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기본이지만 뭐, 예, 부드럽게 작업이 됐습니다. 이건 공 한번 튀겨볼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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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자, 그럼 다음 거 넘어가겠습니다. 네, 지금 기본 각잡기를 거의 마쳤습니다. 아, 굉장히 땀이 많이 나고 있어요. 네. 얼굴에 땀이 주르륵 납니다. 어.
이게 지금 손가락이 새끼 쪽이 <laughs> 좀 타이트해서 어우, 조금 손가락도 아프고. 아, 그리고 요거 지금 베트남에서 어, 살고 계시는 분입니다. 이제 일 때문에 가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잠깐 한국에 들어오신 걸로 제가 알고 있고, 어쨌든 베트남에 가셔서 야구를 하실 때 이제 사용하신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외야인데 마타가, 외야인데 마타가 들어가 있는 모델인데요. 아, 오더지만, 예. 여기가 약간 운 듯한 느낌이 나고 볼록한 느낌이 납니다. 이거 최대한 완화해서 보내드릴 거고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이거는 뭐 하자는 아니에요. 예, 전화가 와서 잠시 끊겼습니다. 다시 설명을 드리면, 어, 저희 오더갤러리 카페에 보시면 그 외야 오더 완성 사진 보시면 이 부분이 다 여기 사이가 조금 볼록하게 느낌이 납니다. 이게 그러니까 여기 볼록한 게 아니라 여기가 살짝 들어가 있어요. 예. 그거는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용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으시고, 예, 그런 거는 당연한, 그러니까, 어, 정, 자연스러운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한번 제가 장갑을 뺐으니까 손을 껴보겠습니다. 지금 새끼 쪽이 좀 타이트해서 일단 나무를 껴놔야 될 것 같고요. 예, 글러브 지금, 예, 기본 각잡기 요 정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공간이 조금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아, 요것도 손가락이 좀 타이트해서 나무를 껴놨고요. 그 다음에 검정 오렌지는 살짝 묶어놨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예, 검빨, 그리고 오더 외야 글러브, 이렇게 네 개를 한 번에 해봤습니다. 뭐 영상이 좀 길 수도 있고, 또 어떤 분은 아, 왜 내 거는 단독으로 안 해주세요 라고 서운해 하실 수도 있지만, 아, 간혹 이렇게 또 찍, 찍는 날이 있겠죠. 왜냐면 뭐 상황이 그러니까 좀 양해 좀 해주시고, 어쨌든 요 네 분이 좀 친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모르겠지만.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각잡기 네 개 한번 진행해 봤고요. 여기서 마무리하고, 지금 오늘 금요일인데 즐거운 주말 되시고 즐거운 리그 게임 되시고 어, 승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